코인왕자입니다. 자, 오늘의 차트 보겠습니다. 자, 큰 형들은 상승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자, 보면은 비트코인은 그냥 뭐 주춤한데, 그죠? 영 점 칠칠 퍼센트 올라서 끝났고 이제 막 시작이 됐네요. 됐는데 어제 보니까 이제 리플이 어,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사실 어, 리플 변수가 있었던 게 뭐냐면 이 구간에서 여기 유월 중순이죠. 십삼 일에서 십이 일부터 밀려가지고 뜨기 전까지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상승 포인트는 많이 없었습니다. 상승 포인트는 없었는데 갑작스러운 그 시장 이슈로 인해서 좀, 어, 지폐주가 갑자기 좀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나타났어요. 자, 그 다음에 스텔라루멘, 아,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리플 퍼센테이지가 보게 되면은, 어, 칠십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라는 장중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갖고 스텔라루멘도 만만치 않은 상승이 나왔어요. 종가 오십육 퍼센트에 장중에 칠십 퍼센트. 그 다음에 또 같이 따라가줬던 애들이 에이다. 그 다음에 조용, 조용했던 애들이 이제 가졌어요. 자, 에이다도 이십 퍼센트 이상 시세를 주어줬고, 그 다음에 솔라나. 자, 솔라나도 십오 퍼센트 이상 시세가 잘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폴리곤. 대체적으로 시가총액이 어떻게 높은 애들이 오름세가 나왔습니다. 사실 조금 예, 어, 의외예요. 왜냐면은 저도 이제 본 게 알트코인을 좀 집중적으로 보긴 했는데, 어, 메이저 코인들 위주로 갑자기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근데 한 가지 이슈가 있는 게 뭐냐면, 어, 비트코인 못 갔는데 왜 쟤네들 날라갔지? 이렇게 한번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상하죠? 자, 이상한데 우리가 이제 요거 보게 되면은 업비트로만 봐서 그러는데 해외 거래소로 놓고 보게 되면은 해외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은 요만큼 올라왔습니다. 이만큼 올라왔어요. 그러니까는, 어, 현물 가격으로 따지면 한 사천백 정도 왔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대략 이 퍼센트 정도가 상승이 됐어요. 잘 올라왔는데 그거에 비해서 지금 국내 거래소는 좀 약하다. 반등이 좀 약했다. 장중에 사천사십만 원 갔다가 좀 눌리긴 했는데 어쨌든 뭐, 어, 큰 흐름은 없지만 요런 포인트가 좀 잡혔다라는 거에서 요거에 따른 시세 반영이 조금 더 크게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이제 오늘도 아침에 시작되는 애들 중에서 다시 또 시총 애들 에이다, 그 다음에 못 갔었던 또 세타퓨엘, 그죠? 뭐 시바이누, 어, 그동안에 뭐 엑시, 스텔라, 폴리곤 등 리플 등 다시 한번, 어, 빨간불을 켤 듯 말 듯한 움직임을 좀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 봐야 될 거는 뭐냐면은 따라잡을 거냐? 절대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 기존에 그랬잖아요. 그냥 들고 있으면 된다. 빠져봐야 얼마나 빠지겠냐. 어제 우리 공개 방송했을 때도 빠지면은 얼마나 빠지냐. 그냥 가지고 있는 게 편하다. 자, 계속 웃을 수 있습니다. 매수자는 자고 일어났는데 막 시장이 난리가 났어요. 일, 이십 퍼센트 간 것도 아니고 오, 육십 퍼센트, 많게는 칠, 팔십 퍼센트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엄청나게 잘 가졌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어, 이번 주부터 알트코인하고 이 지금 메이저 있죠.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포함한 비트코인부터 메이저, 준메이저, 잡알트까지 동시다발로 움직여줄 수가 있는 포지션이 나왔는데 단 이웃거리가 하나 생겼어요. 뭐냐면 갑작스럽게 애들이 너무 세게 가다 보니까 이 조정 자리를 바로 만나버렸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어, 바로 급등이 확 되다 보니까 조정 자리하고 가까워졌어요. 조정 자리하고. 그래서 어, 한 가지 이제 좀 얘기할 거는 추가 매수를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신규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들어가지 말고 조정이 나올 겁니다. 조정. 조만간에 그 조정 때 진입을 하는 걸로 이렇게 좀 결정을 하면은 좀 더 수월할 것 같아요. 얼마나 갈지 상상 불가하다. 왜냐면은 어제 이제 사실 리플을 보고 좀 놀랬던 게 어, 새벽에 봤어요. 저도 새벽에 봤는데 칠백 원이 넘어갔더라고요. 이거 우리 그때 이거 뜨기 전에 봤을 때가 얼마였냐면 칠백오십 원짜리 얘기했잖아요. 그죠? 칠백오십 원이 뚫려야 된다. 최종적인 거는. 여긴데 보니까 칠백오십 원인데 넘어간 상태였죠. 오늘 어쨌든 넘어가서 끝났는데 이것도 더 길게 보면은 어떻게 바닥 탈출입니다. 자, 그동안에 여기서 움직였었던 바닥 등락률 엄청나게 심했는데 뭐 중리 산이 여기서 했었지만 막상 칠백오십 원 뚫고 나니까 어떻게 날아간다. 자, 그런데 어, 종가가 지금 거의 천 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천 원도 돌파가 됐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천사백 원에서 한 천육백 원까지는 공간을 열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천육백에서 천사백이면 대략 요 정도 가격이 좀 되겠죠? 어, 요 구간까지 적게는 천이백 원에서, 그래서 요 사이에 진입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상당히 높게 봐야 한다. 왜? 어제 들어왔던 거래가 만만치가 않아요. 올해 들어왔던, 올해 이십삼 년도 보게 되면은 지금 최대 거래량이죠. 리플이. 스텔라도 마찬가지죠. 그죠? 올해 일월부터 보게 되면 최대 거래 에이다, 그 다음에 뭐 도찌도 조금 올라가 주긴 했는데 뭐 그렇게 세진 않고, 그죠? 솔라나 이 무거운 애들 대략 보면, 근데 여기에서 대체적으로 뒷받침을 누가 해줬냐? 이더리움이 해줬습니다. 자, 이더리움을 보니까 어떻게 사 점 이 퍼센트 올라가 주면서 어, alt 일부하고 메이저 코인들을 받쳐서 올려주는 그런 강세 포인트가 나왔는데, 자, 그럼 이더리움을 좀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은 지금 다시 올라갔어요. 어디? 어, 이백오십만 원이 지금 돌파가 됐죠. 그 다음에 어디? 이백오십사만 원도 뚫렸네요. 그 종가로 다 뚫렸네요. 한 방에. 한 방에 두 줄 라인이 다 뚫렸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또 뭐다? 이더리움이 가벼운 위치에 놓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시작된 거는 이더리움뿐만이 아니고 사실상 비트코인도 시작이 되었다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뭐 상승폭에 비해서 봤을 때 사실 이제 조건을 다 애들이 갖추고 있다 보니까 누가 먼저 가든 상관은 없다. 대신에 뭐다? 어, 요 두 가지. 요 두 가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좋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에 홀딩하느라 기다리고 뉴스 악재 다 견디느라 고생하신 분들, 지금 수익으로 전환되신 분들 축하를 좀 많이 드리고, 어, 오늘도 올라오는 애들이 또 온톨로지 가스 좀 쉬어갔다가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죠? 온토가스 어제 이제 어, 메이저들이 좀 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물량이 빠지죠. 왜? 글로 갈아타야 되거든. 아마 그러신 분들 상당히 많으실 텐데 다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올라오는 애들 보게 되면은 알트도 섞여 있거든요. 아까 얘기했던 게 알트 플러스보다 비트 시장. 그럼 메이저 시장이니까 맞물렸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지금부터가 맞물린 시장이에요. 지금부터 맞물리기는 했는데 조정하고 가깝다 그랬죠. 그러면 이번 조정 끝나면 어떻게? 다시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다. 이쪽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증상이 안 좋은 증상이 없습니다. 좋은 증상만 남아있고, 그래서 지금 현재 도미넌스 시장도 막 붕괴가 엄청나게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 따른 약간 쉬어가는 타임, 코인들이 약간 쉬어가는 타임이 나오거나 어, 아예 눌린다기보다는 횡보 아니면 약간 하락, 요 정도가 나온 이후에 조금 시세가 다시 좀 전환될 수 있는 포지션도 나오겠다라는 거에 집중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이제 아쉬울 거 단 하나도 없어요. 아이고 저거 살려고 했는데 놓쳤어요. 지금 그런 얘기 필요가 없습니다. 저거 살려고 했는데 뭐 비트가 안 좋다고 해서 못 샀어요. 그 필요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 지금 앞전에 못 사신 분들은 이번 조정 나올 때 사면 돼요. 아무 부담이 없어요. 그죠? 그다음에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은 팔고 싶죠? 자, 여기서는 이제 호불호가 갈릴 겁니다. 자, 나는 단기 포지션이다. 팔고 나가세요. 난 중장기다. 그냥 끌고 가세요. 어, 이렇게. 그죠? 요거는 내 입맛대로 가야지 누가 선택해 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따른 모든 시장 방향들이 어, 굉장히 구체화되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이제 그 봤을 때 여기 현재 녹화 방송에서의 얘기하는 부분도 물론 없지 않아 있지만 포인트가 뭔지를 잘 보셔야 돼요. 포인트. 내가 어제 이제 공개 방송 때 우리 이제 한 시간 동안 얘기하면서 포인트를 굉장히 많이 얘기해 드렸거든요. 근데 과연 그 포인트를 얼마나 좀 이해하고 있을까? 내가 직접적으로 얘기 못해서 미안하지만 그걸 한번 살려볼 수 있는 기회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어, 현재 그 오늘 올라오고 있는 애들 반대로 좀 볼까요? 빠꾸. 자, 뒤에서 밀리고 있는 애들이죠. 알고랜드, 자, 알고랜드도 그동안 이제 수급이 없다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얘는 특수 케이스의 애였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어제까지만 해도 아, 알고 안 돼. 안 돼, 안 돼. 왜? 돈 들어와야 돼, 돈 들어와야 돼, 시장에 돈 들어와야 돼 했는데 결국에 시장에 돈이 들어왔습니다. 어제. 그쵸? 그러면서 십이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죠. 아, 다행으로 좀 생각이 들고, 그래서 알고도 이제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동안에 이제 많이 못 가고 있는 칠리즈, 그쵸? 보라코인, 뭐 요런 애들, 점프 굉장히 많습니다. 에스티피, 뭐 블럿, 기타 등등등 아직도 밑에 보합에서 머무르고 있는 애들이 많은데 관심 있게 다 봐야 되는 위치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거를 전제 조건하에 볼 수 있는 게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세팅 과정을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하신다면 어려울 거 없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되죠. 아니, 난 비, 리플을 천 원에 팔아버렸는데 어떡하지? 뭘 어떻게 팔았으면 끝났지. 근데 나는 안 팔고 가지고 있어요 라는 분들은 홀딩 유지를 해보세요. 리플은 제가 꺾이는 시점에 오면은 사인을 어, 어느 정도 좀 이해할 수 있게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적으로 파세요 이렇게 안 하겠지만, 어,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는 너무 그렇게 부담 갖지 말고 한번 긍정적인 포지션을 많이 만들어서 어, 시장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자꾸 시장하고 멀어지게 되면 시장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대로 여기 오고 여기 오고 여기 안 와요. 이제 이런 데 이제 생각을 하지 마세요. 이것 때문에 내려올 거고 저것 때문에 내려올 거고 그런 거 없습니다. 이미 시장에 돈이 들어왔는데, 그죠? 그러니까 그냥 차분하게 끌고 가든지 아니면 나는 욕심 없이 그냥 먹고 나가든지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빠른 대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장도 화이팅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